자, 좌표 평면 위 0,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직선 L과 점 0,2 사이의 거리가 루트 5일 때 보자. 자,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직선 기울기가 m이라고 하면, 자, 뭐라고 하면 돼? Y 빼기 제로는 m에 x 플러스 1이죠. 맞니? 여기 마이너스 1을 넣고 여기 0을 넣으면 등식이 성립하잖아. 됐어요? 얘를 정리하면 뭐라고 할 수 있어? Mx 빼기 y 플러스 m은 0이라고 하는 어디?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직선이죠. 자, 그런데 이거하고 누구? 0,2라고 하는 점 사이에 거리가, 거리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다. 그러니까 얼마? 루트 a제곱 b제곱 m제곱 더하기 얼마? 1 분의 절대값. 자, 0을 여기다 넣죠? x1, y1 얼마? 빼기 2 더하기 m이죠? 얘가 지금 누구라고? 루트 5라는 거죠? 됐니? 그러면 자, 이쪽으로 곱하면 절대값 m 빼기 2가 루트 5에 m제곱 플러스 1이죠? 양변 제곱하면 되죠? 제곱하면 어차피 뭐야? 루트가 없어지죠? 맞니? 그럼 얘가 얼마가 돼요? M제곱 더하기 4m 더하기 4는 얼마? 요 안에 있는 거 누구? 5m의 제곱 플러스 5가 되겠죠. 자, 넘어가니까 얼마예요? 4m의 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은 0. 어? 얘가 뭐야? 완전 제곱식이 나오네. 따라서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m의 값은 누구라고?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이라고. 됐니? 따라서 기울기가 누구라고? 마이너스 2분의 1 몇 번? 5번. 이런 식으로 역으로 공식을 이용해서 결국 뭘 찾을 수 있다? 기울기도 찾을 수 있더라라는 거죠. 그럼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문제를 접근하시는 겁니다. 자, 정리하십시오.